전사의 모험.
뭐죠?
또사의 모험. 이 씨발 이거 데스, 아니 이거 터보 넣어가지고 개지랄해놨네.
갑니다.
일 단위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안녕하세요. 거미지. 반갑습니다. 뭐죠?
이거 이거 메딕일 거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숨겨진 게 없겠지?
뭐죠?
불꽃전사.
불태우자.
마녀의 성을 부숴주세요. 허물질러.
알겠습니다.
존나 세. 다윗의 친구.
불태우자.
다윗의 친구 골리앗. 총 쏘는 애. 바주카포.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니 씨발 막 사백, 오백 이런 식으로 백 단위인데 에너지 무한이 아니라고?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쓰레기통 던지는 애. 아니 씨발 암호가 없어. 아, 물론 질럿 데미지가 오십육 막 이래가지고 그렇긴 한데, 아니 탱크가 칠인데 하미씨 암호가.
네.
야 그리고 이 새끼 모드하면 체력이 백 늘어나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야 메딕은 에너지도 무한이 아닌데 메카닉은 그딴 거 없어.
네. 알겠습니다.
제한도 없을 거 아니야.
확 불질러 버릴까요?
개념 탑재했다. 무시하지 마.
제 관심을 끄셨군요. 작전 개시.
Marine, medic, fire, bat, 골리앗, 에스씨비, vulture, 탱크.
확 불질러 버릴까요?
메딕 왜 에너지 어? 고정 아니냐고 씨발. 야 bionic은 그냥 뒤에서 씨발
불태우자. 작전 개시.
가만히 있자. Bionic은 그냥 뒤에서 깝치지 말고 가만히 있자고. 저거 vulture가 탱크 뒤에 붙어줘서 zealot 좀 잡아줘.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Vulture 세구만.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파벳이 진짜 개 핑신이야 이 새끼.
확 불질러 버릴까요?
핑신이야 핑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네.
그저 탱크 one tool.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저 탱크.
확 불질러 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내가 시야를 밝혀줄게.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 캐논 존나 세.
작전 개시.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캐논 존나 세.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그저 똥.
작전 개시.
드라군의 집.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불태우자.
어, 씨발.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야, 적 밸런스 맞추라고 난 할 테니 아군 유닛 밸런스라도 좀 맞으면 안 되냐 이거.
불질러 버릴까요?
아니 메딕 새끼 왜 에너지 무한 아니냐고. 그리고 마녀 왜 이렇게 튼튼해 이거. 목표가 마녀, 마녀의 성을 부수라면서 씨발 마녀가 아군이야? 뭐지?
식은 죽 먹기입니다. 불태우자.
아, 존나 많아. 존나 세고 존나 튼튼해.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에, 엔, 메딕 왜 에너지 무한 아니야. 에스씨비는 씨발 수리에 제한도 없는데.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깡패 질러 친구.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근접 특. 에스씨비랑 아니 근접 근접 파이업의 특. 마린보다 약함. 야, 그럼 붙으면 너 뒤질 텐데? 너 왜 모두 해가지고 싸우냐 이거. 야, 씨. 얘는 암호도 높고 체력도 높고 해가지고 한 세 마리 붙는 건 버틸만 하구만.
네, 작전 개시.
불태우자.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거 근데 sunken 공격 당해야 시야가 보일걸? 탱크가 맞으면서 리페어 받아야 돼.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야, 그래도 sunken은 별로 안 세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캐논, 캐논이 존나 말도 안 되게 센데
다 태워버리자.
sunken은 별로 안 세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네. 불태우자. 작전 개시.
<laughs> 생산 속도 조정을 안 해놔가지고. 야, sunken 쳐야지 뭐 치고 있냐. 야, 흰색 끌고 오지마. 아니, sunken을 깨야지 뭐해. 흰색 왜 끌고 와. 뭐하지? 전복시키려는 건가? sunken을 다 깨고 끌고 와야지. 체력 다 회복하고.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야, save go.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서 곧 뒤질 것 같아. 적이 너무 세가지고.
불질러 버릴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야, 이 맵 공방에서 하면은 씨발 거의 못 깨는 수준 아니냐?
다 태워버리자.
애들 다 어, 뛰쳐나가다가 다 뒤지고 노잼이라서 나가고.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진화의 에피콘 벌처 개쓰레기 개쓰레기 개
불태우자. 네.
늙은 바주카포 개념 없는 불꽃전사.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니, 아머 씨발 벌처당. 아니, 이 새끼 아머에 삼십오야.
불태우자. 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니
불태우자.
아니 씨발 체력도 이, 아니 씨발 체력 왜 이렇게 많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와, 이 씨발 이, 이거 어디다 써먹어 이거. 심지어 에너지 무한도 아니야.
네.
힐도 없어 그냥.
다 태워버리자.
확 불질러 버릴까요? 불태우자.
아니 파벳 진짜 와, 엄청난 밸런스다. 엄청난 밸런스야. 엄청난 유닛 밸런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니 씨발 탱크 저 삼십오 아머를 파벳이 들고 있어도 파벳 개 병신인데 이거 힐이 무한이 아니어가지고 에너지 무한이 아니야 씨발.
불태우자. 작전 개시.
에너지, 에너지 무한이 아니야 씨발. 에스씨비는 제한이 없는데
네.
체력도 낮아, 힐도 제한이야, 방어력도 낮아, 심지어 근접이야. 세지도 않아.
불태우자. 네. 알겠습니다.
불꽃전사 이름 떼라 씨발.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불꽃전사 이름 떼. 불꽃전사 이름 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왜 산, 왜 사는지 모르는 전사로 바꿔 씨발.
다 태워버리자.
아니면은 대기만 성형 전사로 해가지고 진짜로 마지막에 세지던가.
불질러버릴까요?
오백만 이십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뭐야 이거 울트라. 데미지 백사십삼에 아머 오십팔? 그러면 뭐해 씨발.
작전 개시.
탱크한테 한 대 맞으면 터지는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거 그냥 탱크 말고는 다 병신이야 이거. 탱크 골리앗 말고는 다 병신이야. 골리앗도 아머 높은 거 봐 씨. 마린 뒤졌냐? <laughs> 이거 씨발 bionic 없어도 일도 상관없어 진짜.
확 불질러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제가 뭐 나중에 락다 있는 고스트가 될진 모르겠는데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진짜 bionic 씨발 존재 이유가 일도 없어.
네.
뭐하죠?
확 불질러버릴까요?
아니 근데 이거 계속 해야 되냐?
불태우자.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캐논 또 있어.